NX F 스포트 450H 모델이고요. 이거 25년식으로 바뀌었고 25년식으로 바뀌면서 옵션이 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. 뭐 많이라고 해봤자 원래 선루프가 앞에만 있었다가 파노라마 선루프로 이렇게 개선이 됐고요. 그리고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없었는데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추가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갔고, F 스포트는 또 블랙 시트랑 레드 시트랑 두 가지인데 레드 시트를 하시는 게 당연히 더 낫죠. 훨씬 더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, 2열에는 열선 시트랑 이렇게 송풍구 조절도 있고요. C타입이랑 충전 소켓도 들어있고, 그리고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하기도 하고, SUV지만 이런 실내 디자인 자체가 좀 승용차처럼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SUV라도 되게 승용차 같은 편안함을 제공해 주는 게 렉서스라고 보시면 돼요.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, 팔 간격이랑 높이도 똑같고, 그리고 무의식적인 거긴 하지만은 이 높이 간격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세차 냄새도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굉장히 또 렉서스, 토요타 렉서스 가장 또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NX450 같은 경우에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이 주행거리 조절만 잘 하시게 되면은 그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많이 좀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. F 스포트 같은 경우 이렇게 또 paddle shift가 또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, 휴대폰 무선 충전 옵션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. 여기도 이렇게 딱 열리기도 하고, C타입 충전구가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요. EV 모드, 오토 홀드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Armrest 같은 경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열린 형태고요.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. 요거 바로 출고되고 할인은 없으니까요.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NX.